트로트의 카리스마 김호중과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하며 예상치 못한 트로트의 다양한 이슈와 흥미로운 이야기가 영상과 사진을 통해 대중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시청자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을 부탁드리며 그의 특유의 친절한 말투와 표정이 인상적입니다. 이번에 김호중은 방송인 장성규와 손을 잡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 프로그램은 KBS에서 매주 화요일 20시 55분에 첫 방송되며 두장 일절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장 일절은 김호중과 장성규가 자신들만의 특별한 장소를 찾아가서 거기에 잠긴 추억, 사랑 그리고 열정까지 이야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1절만 제대로 부르면 상품을 받을 수 있다는 재미있는 컨셉도 더해져 있습니다. 김호중과 장성규의 만남은 이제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이전에는 장바구니 집사들 쇼핑까지 함께하며 호흡과 케미를 입증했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4일에는 장성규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하는 민영과 함께한 세 번째 프로그램에 대한 글을 게시하며 설레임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이번 프로그램이 어떤 내용일지 기대하며 사진처럼 민영과 함께 있는 것을 마주보는 것이 참 좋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그가 느낀 설레임과 기대감이 프로그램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김호중과 장성규의 콤비네이션은 언제나 특별한 무언가를 선사해주는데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그들의 환상적인 호흡을 기대해 봅니다. 그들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은 항상 재미와 감동이 함께하는데 이번에도 그런 점이 변함없을 것입니다. 이들의 매력적인 케미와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번에도 트로트 팬들은 그들의 음악과 이야기에 더욱 빠져들 것입니다. 두장 일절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감동을 받게 될 것입니다. 김호중과 장성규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데 그들의 노래와 이야기는 항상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부터 두장 일절이라는 프로그램이 우리에게 매주 특별한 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웃고 함께 울며 그들과 함께 트로트의 멋진 세계를 탐험할 것입니다. 그들의 음악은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줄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안겨줄 것입니다.